빈이네 다육입니다. 오늘도 준비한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오늘 아이들도 5만원 미만 구매 시에는 택배비 4,000원이 추가가 됩니다. 자, 오늘 아이들 오늘이나 내일 이렇게 배송을 해드릴 거고요. 지금부터 준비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은요, 마디바예요. 마디바. 땅에서 아주 예쁘게 튼실하게 크고 있습니다. 마디바도 굳혀지면 핑크빛이 아주 예쁜 그런 품종입니다. 이 아이들도 예뻐지면 제가 판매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한 영상 함께 봐주세요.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요, 프랭크 뭉크입니다. 뭉크의 특징은요, 바로 이 중간에 이 색감이에요. 성장을 하고 물이 빠지면, 성장을 할 때는 다육이들이 물이 조금 빠져요. 빠지면서 성장을 하는데 요 아이의 특징입니다. 이게 진짜 오리지널 프랭크 뭉크입니다. 이렇게 가운데 잎장 색감 보이시죠? 요 아이가 굳혀지면 이렇게 또 핑크색과 붉은빛으로 진하게 또 물이 들기도 합니다. 사이즈 아주 좋아요. 대품 사이즈입니다. 이대로 굳혀주시면 아주 예쁠 것 같고요. 17cm 나오고 있습니다. 호주 프랭크 뭉크 대품 가격 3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요 누다 군생입니다. 자, 제가 한번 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사이즈가 좋으면서도 색감도 예쁘게 이렇게 주황빛으로 물이 들고 있습니다. 완전 대품 사이즈이고요. 전체 사이즈가요 20cm 정도 됩니다. 20cm 정도 되는 아주 큰 누다. 정말 굳혀지면 색감이 아주 예쁜 아이인데요. 사이즈도 좋고요. 수형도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위에서 보여지는 수형 얼굴 한번 봐주시고요. 누다 가격 제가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스톤 자연군생입니다. 문스톤이고요. 미인 종류이기 때문에 굳혀지면 짤막하고 아주 동글동글하게 크는 아이예요. 색감도 약간 보랏빛으로 물이 들고 아메치스와는 조금 다른 그런 알이 조금 더 커요. 문스톤은 아메치스보다는 알이 조금 더 큰 아이입니다. 자, 두수도 많고요. 자연군생이기 때문에 정말 예쁜 화분에 심어주시고 굳히면 정말 예쁜 문스톤으로 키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 아이, 자, 여기다 사이즈를 한번 제가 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사이즈는 20cm 정도 나오네요. 20cm 예쁜 화분에 한번 심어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스톤 20,000원입니다. 자, 핑크 피스 대품 사이즈 3두 군생입니다. 약간 피멍 들듯이 물이 들고 있고요. 전체 사이즈가 20cm 대품입니다. 가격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 30,000원. 수형도 예쁘고요. 이 아이가 색감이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품종이에요. 핑크 피스 대품 30,000원입니다.
자, 완전 봉황, 심청이 봉황처럼 생장점이 완전히 이렇게 모아진 상태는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이렇게 그런 스타일에 가까운 마리아 종류고요. 전체 사이즈가 19cm 나옵니다. 사이즈도 정말 좋고요. 옆에 보시면 자구가 이렇게 나오기가 시작을 하고 있네요. 가격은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색감도 정말 멋지고 예쁜 블랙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 오리지널 마르스 아가보이데스 마리아 마르스 대형종 마리아입니다. 색감이 약간 이렇게 감색 비슷하게 물이 드는 대형종이고요. 잎장이 오래 묵을수록 두툼해지는 아이예요. 전체 사이즈 이 아이도 20cm 나오네요. 사이즈도 좋고 품종도 아주 좋은 아이. 이 아이 가격 제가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피멍으로 물이 드는 그런 에보니 종류입니다. 보시면 이게 물이 드는 과정인데요. 나중에 가면 어떻게 물이 들지는 정확히는 제가 알 수는 없지만 지금 현재 이렇게 약간 피멍처럼 물이 들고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가요 20cm 나오고 있고요. 자, 아주 멋지네요. 얼굴도 예쁜 편이고요. 색감이 아주 독특한 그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요, 제가 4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40,000원입니다. 이렇게 자구도 하나 있습니다. 40,000원. 자, 뾰족뾰족 아주 카리스마 넘치는 야생 마리아입니다. 자구 하나 달고 있고요. 보시면 뾰족뾰족하고요. 색감도 약간 도감 마리아처럼 이렇게 물이 거의 비슷하게 들고 있네요. 생김새는 달라도 물은 약간 도감 마리아 느낌이 납니다. 사이즈 17cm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 가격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야생 마리아입니다. 골드젤리 2두 군생입니다. 사이즈는요, 엄마 사이즈는 10cm 나오고요. 자구는 아직 작아요. 자구는 한 2, 3cm 됩니다. 일단 색감이 정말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 요 아이 가격은 제가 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골드젤리 5,000원입니다. 호주 수입 호주 핑크입니다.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자구가 양쪽으로 달려 있고요. 사이즈는 16cm고요. 색감 맑고 예쁘게 물이 들고 있네요. 호주 핑크입니다. 가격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좋고 수형 예쁘고요. 아주 건강한 호주 핑크 35,000원입니다. <clears throat> 이 아이는요, 호주에서 레드타이거 마리아 그리고 호주 핑크, 먼디 이렇게 그런 아이들이 수입이 들어올 당시 같이 들어왔던 아이예요. 마리아 종류인데요.
품종은 아주 좋습니다. 초창기 때 수입을 할 때는 외국에서 예쁘고 멋진 아이들을 거의 마리아로 이름을 붙여서 그렇게 유통이 됐었어요. 아주 예쁘고요. 멋진 마리아 품종입니다. 레드타이거와의 색감은 비슷하지만 잎장은 약간 레드타이거보다는 조금 뾰족한 느낌이 있고요. 전체 사이즈가요 14cm. 품종이 아주 좋은 마리아 호주에서 수입이 들어온 아이입니다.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엣지컷입니다. 사이즈는요 16cm. 아주 예쁘고 멋진 얼굴을 가졌고요. 일단 색감이 오래 묵으면 색감이요, 이 라인을 더 진하게 검붉은 색으로 약간 물이 들고요. 자, 묵을수록 맑은 빛을 내는 그런 아이 엣지컷입니다. 사이즈 17cm, 가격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오베사고요. 요즘 선인장 인기가 좀 있잖아요. 오베사 또 아주 볼수록 매력적인 그런 아이고 <clears throat> 사이즈가 6cm 정도 나와요. 사이즈 좋습니다. 가격은 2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베사 가격 20,000원입니다. 두 번째 오베사고요. 요 아이도 6cm, 가격 요 아이도 동일하게 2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20,000원입니다. 오닉스 철화고요. 앞에 자구가 아니 쌩얼이 4개가 예쁘게 있고 뒤에 철화가 이렇게 엮인 수형 예쁜 아이 19cm 가격 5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오닉스 철화 가격 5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쌩얼 작은 아이가 앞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철화가 이렇게 사이즈가 아주 좋은 아이가 이렇게 둥글게 엮여져 있습니다. 사이즈 19cm. 이 아이도 가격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분이 조금 작은 데다 심어져 있어서요. 조금 큰 화분에 옮겨주시면 사이즈는 훨씬 더 <clears throat> 클만한 그런 아주 사이즈 좋은 아이예요. 가격 50,000원입니다. 말간입니다. 자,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옆에 자구도 보이고요. 전체 사이즈가 11cm 나옵니다. 묵은둥이 말간이에요. 이렇게 맑은 빛을 띠고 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 13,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3,000원입니다. 아이스 핑크 동글동글한 잎장이 매력적이고 핑크빛이 아주 예쁜 아이, 15, 6cm 정도 되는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 가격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5,000원입니다. 세인트 루이스금 쌍두예요. 금 상태 정말 좋고요. 여기 엄마 사이즈가 10cm 정도 나옵니다. 세인트 루이스금 가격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쌍두 15,000원입니다.
쪽빛 에보니금이고요. 사이즈 좋은 아이네요. 10cm 가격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쪽빛 에보니금 35,000원입니다. 금 상태도 아주 좋으네요. 스텔라 변이입니다. 약간 새금인 것도 같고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이렇게 자구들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꽃대가 나오고 있고 아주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는데 이 아이 자구들도요, 약간 변이를 조금씩 가지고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크면 하나하나 떼서 낱개로 외두로 키우시면 멋질 것 같아요. 전체 사이즈는 10cm 나오고 있고요. 스텔라 변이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군생이 된 아이고요. 가격은 제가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3만원입니다. 에보니 군생, 자연군생입니다. 보시면 엄마가 여기 중심에 있고요. 이 앞쪽으로 자구가 5개가 뺑 둘러서 이렇게 달았어요. 이렇게 보시면 수형이 정말 예쁩니다. 수형이 아주 예쁜 그런 아이고요. 색감도 맑고 예뻐요. 짱짱하고요. 전체 사이즈가 20cm 조금 넘어요. 아주 대품 사이즈로 아주 예쁜 에보니 군생입니다. 이 아이의 가격은요, 제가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6만원입니다. 자, 오리지널 미국 원종 도감 마리아입니다. 사이즈 15cm, 그리고 자구가 하나 달렸습니다. 자, 미국 원종 도감 마리아 아주 품종 좋은 아이예요. 15cm 엄마 사이즈 좋습니다. 가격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미국 원종 도감 마리아 가격 5만원입니다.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하우스 안에요. 겨울 내내 이렇게 환기를 안 시키고 따뜻하게 해주다 보니까 꽃대가 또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봄이 오고 하다 보니 이 꽃대에서 진딧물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꽃대 오래 놔두지 마시고요. 바로바로 커팅을 해주시거나 진딧물 약을 좀 뿌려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렇게 아이들 얼굴까지도 진딧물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생겨가지고 나중에 또 없애기가 처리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꽃대가 올라오면 올라오는 대로 그냥 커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육이들 예뻐질 날만 남았습니다. 오늘 우리 영상, 비니네 영상도요, 끝까지 봐주시고, 여기에서 또 눈에 띄고 예쁜 아이 있으시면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